모든 사람들은 저마다 이익을 위해 각각 마음속에 하고 싶은 것이 있다. 마음속에 바라는 것은 똑같으나 땀 흘려 노력하는 자만이 그것을 얻을 수 있다. 사업을 이룸에는 참고 이기는 것이 제일이니 뜻을 이루고자 한다면 먼저 인욕을 배워야 할 것이다. 버역자 바함경. 거짓말은 비방을 만나고 이간질은 친족을 여의며 욕함은 좋아하지 않는 말을 듣고 아첨은 남의 증오와 질시를 받는다. 보행왕정론. 어리석은 사람과 가까이 하지 말고 현명하고 슬기로운 사람과 가까이 지내며 존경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을 존경하는 것. 이것이 더 없는 행복의 길입니다. 행복경. 세 종류의 벗이 있으니 이롭지 않은 것은 없애주는 벗, 이로운 일을 만들어주는 벗, 어려울 때는 버리지 않는 벗이라네. 불소행찬. 인내는 이 세상에서 가장 으뜸가는 것이다. 안락에 이르게 하며 자신을 지켜주며 벗이 되어주며 아름다운 명예를 가져온다. 또한 부를 얻게 하며 바른 용모를 갖추게 하며 위대한 힘을 얻게 하며 세상을 밝게 비추며 기회를 이루게 하며 원수와 고뇌를 이기게 한다. 대집경. 우리의 마음은 마른 섭과 같고 성난 마음은 불과 같아서 남을 태우기 전에 먼저 제 몸을 태운다. 한순간의 성난 마음은 능히 착한 마음을 태운다. 법구경. 평등한 마음은 대지와 같아서 높고 낮음이 없다. 항상 모든 중생을 사랑하고 가엾이 여긴다. 화엄경. 남을 죽이면 자기를 죽이는 자를 만나고 남에게 이기면 자기를 이기는 자를 만난다. 잡아함경. 금세 짜는 우유가 상하지 않고 재에 덮인 불씨가 그대로 있듯 지은 업은 당장에는 안 보이나 그늘에 숨어 있어 그를 따른다. 법화경.
내 허물을 지적하고 고지져주는 지혜로운 사람을 만났거든 그를 따르라. 그는 감추어진 보물을 찾아준 고마운 분이니 그를 따르라. 그런 사람을 따르면 좋은 일이 있을 뿐 나쁜 일은 결코 없으리라. 법구경. 일이 생겼을 때 벗들이 행복이고 모든 면에서 만족이 행복이고 생의 마지막에 공덕이 행복이고 모든 괴로움의 소멸이 행복이다. 단맛바다. 도움을 청하는 사람을 기꺼이 도와주라. 형편에 따라 성심껏 남을 도와주라. 만약 이렇게 공양을 올리는 사람은 좋은 곳에서 다시 태어나게 되리라. 수탄 이파타. 자신의 마음이 안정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리 남이 칭찬해 준다 해도 그것은 부질없는 짓이 되고 만다. 그러나 자신의 마음이 안정되어 있으면 아무리 남이 비난을 해도 흔들리지 않는다. 장로개경. 빛깔도 모양도 아름다운데 향기마저 높으면 가치 있는 꽃이듯 말을 잘하는데 실천까지 하는 사람은 귀한 존재다. 법구경. 지혜가 있으면 탐착이 없어지나니 항상 스스로 성찰하여 마음의 허물이 없게 하라. 이렇게 행하는 사람은 부처님 법 가운데에서 능히 해탈할 수 있으려니와 만약 그렇지 않으면 그는 이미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지도 믿지도 않는 자이다. 불유교경. 나쁜 말을 하는 사람은 입에 향로를 물고 있더라도 죽은 시체와 같이 악취를 풍긴다. 그러므로 사람이 악담을 좋아하면 입에서 나오는 말이 가시 같고 칼 같고 오물과 같아진다. 향기로는 아름다운 말 이상의 것이 없고 악취로는 나쁜 말 이상의 것이 없다. 십선계경. 나에게 공양하며 은혜를 갚고자 하는 이는 반드시 꽃과 향, 풍악 등으로 할 필요가 없다. 계율을 청정히 지키고 경전을 읽고 외우며 법의 깊고 미묘한 이치를 생각하면 이것이야말로 나에게 공양하는 것이다. 열반경.
인연 따라 생긴 것은 바뀌고 변하기 마련이다. 그리고 막을 수도 없다. 한번 모인 것은 반드시 헤어지기 마련이니 이 몸 또한 내 소유가 아님을 알라. 열반경. 어떤 사람은 악행을 저지르면서 스스로 후회, 과보가 없다 말하지만 그 과보가 이르면 아무리 친한 이도 대신하지 못하리. 중음경. 부지런히 노력하여 청정한 계율을 지켜라. 바른 지혜로서 해탈한 사람들에게는 악마도 접근하지 못한다. 소부경전. 생사가 끊어지지 않는 것, 그것은 모두 탐욕 때문이다. 원망과 미움으로 악을 키우는 것은 어리석은 사람이 익히는 것이다. 증일라 함경. 아첨하는 것은 진리와 어긋난다. 그러므로 그 마음을 바르게 가져야 한다. 아첨은 자신도 속이고 남도 속이나니 진리의 문에 들어온 사람에게 아첨이란 부끄러운 것이다. 그대는 마땅히 마음을 단정히 하여 오직 정직으로서 근본을 삼을지어다. 불유교경. 만일 성불하고 싶다면 중생을 위함이 최상이다. 마땅히 이 길을 성취한다면 그것이 부처님께 공양하는 것이다. 선서동자경. 어리석은 자는 게으르기 때문에 항상 고뇌를 받는다. 게으른 자에게는 안락이 떠나가나니 실로 온갖 고뇌는 게으름에서 생긴다. 그러므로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한다면 게으름을 버려야 한다. 정법염처경. 나쁜 말을 전하지 말며 언쟁으로 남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말며 듣지 않은 것을 들었다고 하지 말며 보지 않은 것을 보았다고 말하지 말라. 아음정행경. 보살은 가는 적도 없고 오는 적도 없이 그저 그렇게 가고 오는 것이다. 보살은 다니는 적도 없고 머무는 적도 없이 그저 그렇게 오는 것이다. 보살은 머무는 곳도 없고 집착하는 곳도 없으며 멸하지도 않고 나지도 않으면서 그저 그렇게 오는 것이다. 화엄경. 이 세상에서 이 조열한 들러붙는 가래에 정복당한 사람의 슬픔은 자란다. 비맞은 비라나 풀처럼. 단맛바다.
덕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은 즐거운 일이다. 박식한 사람을 만나는 것도 즐거운 일이며 해탈하여 두 번 다시 미혹의 세계에 태어나지 않는 진인을 만나는 것은 더욱 즐거운 일이다. 소부경전. 믿음은 깨달음을 이루는 씨앗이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마땅히 믿음을 가까이 해야 한다. 대보적경. 욕심 많은 사람은 천상으로 갈 수 없다. 어리석은 자는 베푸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그러나 지혜로운 이는 베풀기 좋아하므로 이 세상과 저 세상에서 복을 누린다. 법구경. 선근이 성숙한 모든 지혜로운 사람은 조그마한 인연으로도 곧 깨닫게 된다. 벽지불 인연론.